자, 자 일단은 이걸 딱 보자마자 일단은 민호는 어? 극한인데 합의 극한이네.
네.
그럼 아 일단 무한급수네. 그럼 이제 무한급수인데 이대로는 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고치겠지 네가. 아 n은 무한대로 할 때 두 배의 시그마 고치겠지. 고쳐줘 일단 시그마. 펜 들고 한번 보자. 아, 한번 바로 쓸 수 있겠어?
저요?
응.
앞에 거는 더하기 뒤에 거는 삼 되는
어? 일단 얘 일반항 한번 써봐. 일반항. K로. 그냥 여기 K는 일부터 써봐요. 일 항은 이거,
네.
이 항은 이거. 여기만 바뀌어.
네.
삼 항은 n 플러스 육분의 일이겠지.
네.
그러면 K번째 항은 뭐라고 써야 돼? K번째 항. 중간에 K번째 항은 어떻게 쓰겠어?
M 플러스 K, M 플러스 이 케이 분의
어, 이런 거 쓰겠지.
네.
그럼 네가 한번 생각해봐. n에다 뭐, k에다 뭐 대입해야 돼, 이거?
아, N. 네.
어, 그러니까 얘 사실 이거 n 더하기 이엔이야. 근데 이걸 더해서 써놔서 그래.
아, 네. 네.
그러면 여기 뭐 쓰면 돼?
N이요.
어, n 쓰면 되지. 이해돼요?
네.
자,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얘네들이 n분의 k 꼴들과 n분의 상수꼴 이렇게 적혀 있어야 돼.
네.
자, 근데 네가 만약 이걸 눈치 못 채고 나 무한급수처럼 풀려고 노력을 했다 하자. 근데 아까처럼 무한급수처럼 풀려면 n까지 한번 표현해야 되거든?
네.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그런 순간 눈치채야지. 아! 이게 정적분 바꾼 문제다. 이해되죠? 야, 근데 내가 n분의 k꼴들과 n분의 상수꼴이 곱해져 있어야 되거든?
네.
근데 이건 이상해. n분의 k꼴이 아니야.
네.
여기 분모에 뭐가 있어야 돼?
뭐 N이요.
n 있어야 되고 n은 이런 건 없어야 돼, 지금.
네?
이런 건 없어야 돼.
예.
n분의 k라는 꼴들만 있어야 돼.
예.
그럼 어떻게 하겠어, 이거? n분의 k꼴들과 n분의 상수꼴이 있어야 돼. 일단 이, 이, 이해가 안 돼. 여기, 여기 분모에 얘가 n이 있어야 돼, 이렇게.
예.
그럼 어떻게 하겠어?
N으로 나누네요.
그 n으로 나눠야지.
예.
그럼 얘 사라지고 이게 되네. 이해돼, 안 돼?
네.
어? 근데 n분의 k꼴들과 뒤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곱하기 n분의 상수.
어, 어 뒤에 n분의 상수가 없어. 근데 봤더니 이거 n분의 k가 아니거든.
네.
아, 너 옆으로 나와. 너 옆으로 빠져.
네.
됐네. 이게 돼요?
네.
자, 그러면 n분의 k꼴들과 n분의 상수꼴 됐어. 얘가 함수값 세로 길이, 얘가 가로의 길이. 자, 근데 이걸 고치기 전에 일단 내가 하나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
K 앞에 개수랑 K 앞에 개수.
그치. 얘랑 얘랑 같아야 돼. 어? 얘 길이네.
네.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이. 이. 아, 그래서 이가 있었던 거야.
네.
아, 너 이, 이리 와. 이 되죠? 자, 그러면 적분구간하고 아래쪽에 있던 피플 함수 한번 찾아.
네, 일이에요?
어, 그 보지 마. 그 밑에 거 보지 마. 보지 마. 내, 아, 그 너 칸 치려고 할 때 칸 보지 마.
아니요, 강 안 보고 있어요.
아, 밑에 밑에 거 보지 마. 얘.
네. 일 플러스 n분의 이 케이는 n, a가 일인 거 아니에요?
어? 아래 끝이 뭐라고?
일?
일, 윗끝은 삼.
삼.
피적분 함수?
x분의 일?
어, 맞아. 이거야, 이거.
네.
답 나와. 자, 근데 거기 보면 그 밑에 봐봐야지. 얘가 영으로 얘가 고정시켜놨지.
네.
자, 사실 이거를 바꾸는 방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몇 가지가 있냐면, 사실 나중에 알게, 알게 됐지만 수만 가지가 있어요. 바꾸는 방법이 원래 수만 가지야.
정적분을 네.
그 중에 얘는 피적분 함수가 가장 간단한 형태야.
네.
왜냐면 피적분 함수가 간단해야지 적분하기가 어때?
아니요.
편하니까. 자, 근데 얘는 아래 것을 뭘로?
영.
영으로 해달래. 그러면 봐봐. 어떤 함수 있는데 아래 것은 일단 저 영으로 고정했어요. 윗끝만 몰라요. 피적분 함수가. 이런 상황이라고 해볼게. 자, 일단 이걸로 알 수 있는 게 뭐였지 아까?
넓이가, 아니, 거리가 이다.
어? 그러면 얘 영으로 고정했으니까 얘가 바로 나와.
이.
어, 얘 이야. 윗끝 이. 자, 그러면 네가 이제 이걸 n등분 했겠죠?
네.
자, 이 한 칸이 이제 뭐야?
m, a, n분의
n분의 이가 되겠지. 그러면 네가 첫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를 보고 싶으면 요 좌표를 대입해야 돼.
예.
요 좌표가 뭐야?
n분의
n분의 이지 그냥.
예.
당연히 첫 번째 직사각형은 여기다 일을 대입한 거니까 그걸 여기다 써.
네.
어, 여기다 써. 첫, 첫 번째 직사각형 높이는 여기다 일을 대입한 거니까 이 되죠? 이 돼? 자, x에다 이거 대입할 때는 저런 함수값 나왔대. x에 이런 값 대입할 때 저런 함수값 나왔대. 피적분 함수 먼저 찾을 거야. 짜잔! 어? 그냥 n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런 함수값이 나와야 돼. 그럼 피적분 함수 어디 있어?
네, 일 플러스 n분의 이 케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한 거 쓴 거지. 여기다 k에다 일을 대입한 거 쓴 거지.
k에다 일을 대입한 걸 쓰는 거예요.
어, 왜? 첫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는 k에다 일을 대입한 게 첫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니까.
아, 아, 예.
그러면 x에다 이거 대입할 때는 이런 함수가 나왔대. 그럼 피적분 함수 뭐겠어?
예. 일 플러스 x분의 일.
그치. 그러니까 얘를 바꾸는 방법이 어떻다?
많다.
많아. 근데 대표적으로 피적분 함수가 제일 간단한 이 형태와 아래 끝을 영으로 고정시킨 거. 그다음에 나중에 아래 끝, 윗끝을 영으로 고정시킨 것도 있어. 이것도. 그래서 일단 굉장히 많은데 이 세 가지를 특징적으로 배우거든.
네모 채우기 하면은 하나를 고정적으로 해주니까 다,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어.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네.
자, 근데 일단은 이건 나중에 할 거고, 왜냐면 이거 사실 예전에는 이거를 굉장히 방법이 많아.
네.
원래는 이걸 자유자재로 할 수 있었어야 되거든.
네.
왜냐면 선생님들이 어떤 선생님은 이거를 이것도 원래 할 수 있어. 어? 윗끝 아래끝을 갑자기 선생님은 이와 칠로 고정해버려. 이것도 할 수 있거든, 하려면. 근데 이렇게 하려면 얘를 막 조작해야 돼. 얘가 되니까.
네.
근데 이거 지금 이런 거 해, 안 해?
아니요.
안 해. 교과에 바뀌어서 하지 마. 이 두 개가 거의 대표로 나오고 요거는 이제 안 나와 거의. 근데 이것도 나중에 사실 이걸 너희들이 네가 시험 볼 때 됐으면은, 그러니까 삼 학년 때는 이것도 설명해 주긴 할 거야.
영어로 고정하는 이유는 뭐예요, 근데?
이걸 영어로 고정할 이유?
네.
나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양하게 바꿀 수 있다는 내용이 원래 중요한 내용이었는데, 나는 그럼 이걸 바, 이걸 교육과정에서 배제하려면, 아, 이거 하나만 가르치지 왜 또 그럼 이거는 남겨둔지 모르겠어. 이해되죠?
네.
어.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자. 육백이십육 번 볼 거야. 일단은 이걸 보자마자 어? 원래는 어디 파트에 있는 문제다?
무한
어, 무한급수네. 그래서 무한급수 풀려고 했어. 근데 간혹 가다가 얘 의도가 정적분으로 바꾸는데 이 부분합을 정리할 수 있을 때도 있어, 가끔 가다가. 그래서 나도 눈치 못 채고 진짜 무한급수처럼 풀 때도 있어. 왜냐면 의도를 몰랐으니까. 이걸 그냥 무한급수처럼 내가 풀어버릴 때도 있거든.
네.
근데 얘는 정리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않을까요?
어, 없어. 이거 왜냐면 정리하면 이걸 분자분모로 쪼갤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못 쪼개거든.
네.
그럼 정리 못하는 순간 아, 이거 무한급수네.
네.
근데 꼴이 이상해. 일단 민호가 찾을 수 있겠어. n분의 k 꼴들과 끝에 n분의 상수 꼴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일단 어떻게 할 거야?
N으로 나눠서
너 n으로 나눠. n?
아, 근데 아, n 세제곱.
어, 그치. 나는 얘 놈 때문에 일단 n세제곱. 얘가 좀 이상하지만 어, n세제곱 나눠줘봐.
네.
써봐.
자, n세제곱 나눴어요.
예.
자, 그럼 얘는 됐어. 이뻐.
예.
어, 근데, 아, 선생님 여기 이상, 문제 잘못 나온 거 아닌가? 얘 제곱인데? 왜 그러지?
그 K제곱 냅두고 N 세제곱만 따로 빼면 되잖아.
아, K제곱 냅두고 n세제곱 다 뺀다.
아, 근데 아, m분의 일이어야 되잖아.
그치, n분의 일이어야 돼.
그냥 m만 빼면 되는 거야.
그치. 아, 선생님, 이거, 아, 뒤에 사실 n분의 일 있었어야 돼요. n 하나 빼세요, 그냥. 어, n 하나 빼고, 그러면 얘는 n분의 k의 제곱으로 바꾸시면 되죠.
예.
이해되죠?
예.
해봐요. 이제 정적분으로 바꾸면 돼. 나, 나도 얘가 어떻게 했는지 몰라. 이렇게 그릴게.
예.
아래 끝 A, 위 끝 B. 이거 그려봐야 돼. 이거 안 그리면 어려워. 자, 일단, 아, 근데 하기 전에 일단 요 K들의 개수하고 얘가 똑같아야 되는데, 똑같지?
예.
일단 이걸 눈치챌 수 있는 게 뭐라고?
거리.
어, 그치.
어, 구간의 길이는 몇이다?
일이다.
일이다. 그러면 n제곱했을 때 이 한 칸의 길이는 n분의 일이 되는 거 맞죠?
예.
자, 그러면
A가 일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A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쓰라는 거야. 그럼 요점의 좌표가 뭐야?
삼분의 삼 M 일 플러스 I A 플러스 n분의
어, 이걸 대입했더니 첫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가 나오겠지.
예.
자, 첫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는 당연히 K다. 뭘 대입한 거냐?
K의 영
일 대입한 걸 일 대입한 걸 쓸 거야.
M 플러스 n 세제곱 m
어, 일 더하기 m 플러스 일의 세제곱분의 m 플러스 일의 제곱.
m 플러스 n 제곱.
자, 뭘 대입했냐? 얘를 대입했더니 저게 나와야 돼.
네.
공개할게요. 짠! 자, 근데 A가 일이냐? 일은 일이 되면 일이 이 괄호 안에 있어야 돼, 지금.
네.
일이 괄호 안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 그러면 A는, A를 뭘로 봐야 돼?
A를 영.
어, A를 영으로 봐야지. A를 영으로 봐야지. 어, A가 영이네요. 그럼 윗끝은?
끝 이요. 아, 일이요, 일.
어? 어, 일. A가 영이야. 지울게. 그 다음에 X에다 이걸 대입했더니 저런 함수값 나온다.
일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x제곱.
어, 그러니까 이걸 꼭 쓰라고. 이거 안, 쓰, 안, 이걸 쓰면 되거든. 쓰면 보이는데 안 썼지, 너도 솔직히. 안 썼어?
썼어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에 일, 아래끝이 일 되면 일이고 괄호 안에 있어야 되는 이해돼요?
네.
어, 근데 봐봐라. 민호야, 여기 일이 괄호 안에 있어도 영으로 했어야 돼. 왜냐면 얘도 일이 괄호 안에 있어야 돼.
네.
둘 다 있어야 돼, 둘 다.
네.
어. 이해돼요?
네.
육백이십칠 번. 이거 마지막 문제. 이거 풀고 끝내자.
n분의 k도 아니고 n분의 상수도 아닌 건 어디다 처리해야 돼요?
다시 뭐라?
n분의 k도 아니고 n분의 상수도 아닌 건 어디다 처리해야 돼요?
어? 잠깐만. 그럴 리가 없거든.
지수요.
그냥 얘 시그마로 고쳤겠지.
예.
K 일부터 n까지 x에 어? 이거 뭐야? 여기 뭐라고 써야 돼?
그 kx
K 아니 K 곱하 아 케이엑스에
x의 n분의 k.
어 이렇게 되네.
예.
자, 근데 n분의 k 꼴들과 n분의 상수꼴이어야 돼.
예.
어, 얘는 됐었는데 어 얘는 n분의 k가 아니니까 얘 n 하나 필요하네.
그 앞에서 빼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하나 빼오고 그다음에 뒤에 n분의 상수꼴도 없어.
예.
어, 다 빼오면 되네.
n분의 일 빼오요.
어, 아, 다 빼워. n 하나 얘 주고요.
예.
n분의 여기 쓰.
그럼 저건 어디다 처리해요?
어떤 거?
X에다가 n분의 k x 곱하기 아니 x의 n분의 k 이상이요 원자수를 위해서.
어? 잠깐만. 잠깐만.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봤어. 예, 예. 네네. 예. 네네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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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네. 예, 예. 아, 네. 예. 네네. 아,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예. 아, 예, 예. 기억이 안 나네. 다 보내주세요. <laughs> 예. 어, 요 X.
네.
요. 이거는 네가 얘를 지금 이제 적분을 할 거잖아. 그지?
적분이요?
근데 적분을 바꿀 거잖아. 왜냐면 사실 limit가 없는데 문제는 사실 이 에스엔을 limit 보내랬지.
네. 저 x에 심지어 이분의 일도
어, 그치. 근데 내가 만약 이걸 적분을, 적분을 바꿀 때 적분 변수를 x 사용하면 이엑스하고 이엑스는 다른 x가 구분해야 되거든?
예. 네.
바, 아, 적분을 바꿀 때 다른 문자로 하고 얘를 상수 취급해서 쓰면 돼.
네.
이해돼요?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적분을 t로 쓸게.
네.
혹시 아래 끝, 위 끝 피적분 함수 보여?
아, 아니요?
어, 한번 찾아봐 한번. 얘 상수 취급하면 돼.
근데 지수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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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한번 네가 해봐, 써봐.
네, 저도 제가 저가 이제 처음에 얘기했는데 얘네가 지금 시험이 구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 한 달 정도 남았어요.
어,
하기는 근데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 느려질까 봐 그런 한 번 정도 이렇게 베이직쌤
어, 아.
아니면 베이직쌤 일단은 카톡으로 좀 나가고 책이
아래 끝 뭐야?
A가 영이요.
이 끝?
네.
내 피적분 함수는?
t제곱 곱하기 x의 t승.
그치, 이렇게 쓰면 되지. 맞아요.
t제곱 아니에요. t예요? 어, n분의 일.
어, 이 t인데, 이거 이 t. 왜냐면
아, 저 n분의 일 하나 더 줬어요. 저 밖에 있는 거 다 사용했어요.
이 되지.
예.
그 다음에 구하라는 게 그 x가 어, 뭐 x 어떻게 했는데 구하는 게 여자 이분의 일 대입하래. 자연수분의
예.
이 되죠.
예.
그럼 얘는 지금 뭐 당연히 부분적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지.
음, 적분이요? 네.
어, 지수, 강함수하고 지수함수하고 섞여 있어.
네.
이해돼요?
네.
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죄송한데요.
네.